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백칠십이 페이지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clears throat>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예수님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여러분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늘문 활짝 열어주시고 은혜 베푸시기를 축원합니다. 예배하는 가운데 여러분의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모든 묶인 것이 다 풀려지고 닫힌 것이 열려지고 막힌 것이 뚫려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인생이 이 땅에서 살아갑니다. 칠십 년 살아가고 팔십 년 살아가고 또 길면은 백 년 살아가고. 그런데요, 참 백 년 사는 것도 대단히 힘겹습니다. 아, 백 년 살기가 그다지 녹록지를 않다는 것입니다. 아, 극히 일부만이 또 백 년 정도를 살다 그렇게 살아가 또 세상을 떠나가는데요. 아, 그런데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것으로 모든 것이 끝이 난다고 한다면 그야말로 우리 인생 수고하는 것, 애써왔던 것, 정말 남몰래 눈물 흘리고 슬퍼하고 힘겨워했던 그 모든 것들, 그런 것들이 다 허사일 것이고 허무하고 그럴 것입니다만, 그러나 우리 인생이 이 땅의 삶으로서 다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야 될 최종 목적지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천국, 즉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천국은 아무나 갈 수 있는 곳은 아닙니다. 누구나 갈 수 있지만 아무나 가는 곳은 아닙니다. 오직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만 갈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요, 세상을 떠나실 때가 다가오자 이제 제자들에게 천국 가는 길을 아주 쉽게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하고 계시는데 그 말씀을 한번 들어보십시다. 육 절, 육 절 말씀을 우리 다 함께 같이 읽어봅니다. 예수님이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시작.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세상을 떠나실 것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니까요, 제자들이 근심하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자신들과 오래 있기를 원했고요, 그렇게 함께하기를 원했는데, 또 예수님을 통해 가지고 자신들이 출세하기를 원했는데 예수님이 세상을 떠나실 것을 말씀하시니까 제자들이 근심할, 근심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지? 앞길이, 앞날이 지금 캄캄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위로하십니다. 일 절 말씀에 너희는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이제 예수님을 하나님과 동등하게 여기고 믿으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에는요, 예수님을 하나님과 동등으로 보고 하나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은 동일하신 분이십니다. 예수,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것은 곧 나를 믿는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근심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자신을 믿으라고 하신 것은 일찍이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내세에 관한 그 교훈들을 함께 믿으라는 것입니다. 바로 천국에 관한 그 교훈을 함께 믿으라는 것이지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절과 삼 절에 보니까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여기서 내 아버지 집은 바로 천국을 가리킵니다. 거할 곳은 바로 영원한 저택을, 천국의 저택을 의미합니다. 주께서 예비하신 이 거할 곳은요, 예시하신 거할 곳은 본래부터 준비된 천국의 저택입니다. 예수님은 자기 백성들을 위해서 이미 하늘나라에 좋은 집을 마련해 두셨고 그것을 제자들에게 확신시켜주고 계신 겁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내가 지금 떠나가지만 너희들이 이곳의 것으로 다 끝나는 것이 아니다. 결국에는 내가 준비해 놓은 바로 천국의 영원한 집, 그 저택에서 너희들이 영원히 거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 걱정하지 말라, 근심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의 인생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다라고 말씀한 거지요. 예수님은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이 말씀하고 있는데, 만약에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없다고 한다면 내가 이미 너희들에게 말을 해 주었을 것이다. 그리고 어, 만약에 너희들이 거할 집이 없다고 한다면 내가 너희를 위해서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고 그렇게 말을 했겠느냐, 그와 같은 의미입니다. 그만큼 천국에 너희들의 집이 있다는 것을 그렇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제자들에게 그들을 위해서 하늘에 있을 곳을 예비하시겠다고 말씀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요, 그의 백성들을 위해서 이미 천국에 거할 곳을 준비해 두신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항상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장차 우리가 들어갈 천국을 생각하면요, 이 세상에서 어떤 일을 만나도 우리가 조급해하지 않을 수 있고요, 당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천국은 동화 속의 나라도 아닙니다. 뿐만 아니라 소설도 아닙니다. 가설도 아닙니다. 천국은 분명히 있습니다. 주님의, 주님의 말씀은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곳은요, 인간의 힘으로, 인간의 힘이나 노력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이 천국에 들어가게 하십니다. 예수님을 믿, 예수님은요, 믿는 자들을 위해서 천국을 준비해 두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라고 말씀하셨지요. 예수님은 당신을 구원자로 믿는 우리를 위해서 오래전에 천국의 거처를 예비해 두셨고 우리를 그곳으로 데리고 가셔서 주님과 함께 영원토록 거하게 하십니다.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그것은 영원한 나라입니다. 그것은 영원한 생명이 있는 곳입니다. 이 영원한 거처는 우리가 예수님과 다시 만나는 곳이고 영원히 함께 살 곳입니다. 과거에 서울대학교 철학 교수로서 박정희 대통령에게 철학적인 자문을 했고 국민교육헌장을 제정했던 박종홍 교수라고 하는 교수가 있었습니다. 그는 진리를 사랑하는 자였고 인격적으로 대단히 훌륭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를 아는 많은 사람들이 그를 존경했습니다. 그의 임종이 가까워진 천구백칠십육 년 어느 날 제자가 그에게 찾아와서 위로의 말을 건넵니다. 선생님, 극락에 가셔서 극락세계에서 영생하셔야죠. 그러자 이분이 말합니다. 아니야, 극락이 보이지를 않아. 그냥 앞이 캄캄할 뿐이야. 그렇게 훌륭하신 분이 앞이, 앞이 캄캄하다고 하자 이 제자가 난처해졌습니다. 이렇게 훌륭하신 분이 앞이 캄캄하다니. 그러면 선생님, 예수님을 한번 믿어보십시오. 그렇게 말을 건넸습니다. 그 말을 듣고 그분이 마음에 감동이 와서 예수님을 믿기로 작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새문안 교회를 담임하셨던 강신명 목사님을 모셔다가 그 자리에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복음의 말씀을 듣고 이 복음을 받아들였습니다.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예수님 영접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그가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이분의 마지막 유언은 자기의 장례 예식을 기독교 예식으로 치러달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뛰어난 지식을 가졌습니다. 훌륭한 인격과 인품도 가졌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존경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성실한 그의 삶으로 인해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존경했고 사랑했습니다. 그러나 그것 가지고 천국에 갈 수는 없었던 겁니다. 그것이 천국에 이르도록 해주는 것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 가는 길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인류의 죄를 사해 주시고 죽음을 이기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구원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유일한 구원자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 위에 여러분 굳게 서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초청받아 오신 분 여러분들도 마음을 여시고 예수님을 나의 죄를 사해 주시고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나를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나의 유일한 구원자이므로 구원자로 여러분 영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바로 영원한 천국을 소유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악하고 험하고 힘든 세상에서 예수님과 영원히 함께 살 천국을 바라보며 말씀대로 살아갈 힘과 용기를 얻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갈 힘과 용기를 얻어가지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세상을 향해서 나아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말씀대로 여러분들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모든 문제들과 맞서 싸우시고 당당하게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어떤 것이 앞에 가로막혀 있다 할지라도 말씀 앞에서 그것이 반드시 열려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길을 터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 도마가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습니까? 이 질문에 대해서 주님이 진리를 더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육 절에 내가 곧 그 길이요, 내가 곧 그 진리요, 내가 곧 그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내가 바로 유일한 그 길이다. 그 길입니다. 그 길. 유일한 길, 하나밖에 없는 길이다, 그 말입니다. 그 길이란 말은 내가 곧 그 생명이다, 내가 곧 그 진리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만이 유일한 길이요, 천국 가는 유일한 길이요, 예수님만이 유일한 진리요, 예수님만이 유일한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신 자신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란 말씀인데요, 예수님은 도마에게 천국 가는 길이 예수님밖에 없음을 바로 지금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계신 겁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만이 죄인의 죄, 인생의 죄를 사해 주시고 구원에 이르게 하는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 예수님과 관계를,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는 유일한 길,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유일한 길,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유일한 길, 천국에 이르는 유일한 길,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또한 예수님은 유일한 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죽음이 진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진리입니다. 예수님의 승천이 진리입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 예수님의 재림이 진리입니다. 예수님의 구원자 되심이 진리요, 예수님의 왕 되심이 진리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유일한 생명입니다. 예수님은요, 생명의 창조자요, 믿는 자에게 영생을 부여하시는 분, 영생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나아가는 자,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는 예수님의 생명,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비록 이 땅에서 칠십 년, 팔십 년 살다가 이 땅을 떠나가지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서 영생 복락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영원한 생명입니다. 여러분, 예수님만이 진리와 생명에 이르는 유일한 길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만이 진리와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이르는 유일한 길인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만이 죄로 인해서 깨어진 하나님과의 관계를 화해시키고 화목하게 만들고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유일한 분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그 시대에 다른 종교 사상과 타협하지를 않으셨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는요, 영지주의가 있었습니다. 영혼이 자기 힘으로 하늘에 간다는 것입니다. 육체는 악하고 영혼만 거룩하다는 그런 사상이었습니다. 그런 것들이 유행을 했는데요. 그러나 예수님은요, 그런 것들과 타협하는 혼합주의를 용납하지 않으셨습니다. 당신 자신이 구원받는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선포하셨습니다. 그 당시에 이것을 선포하는 것, 나만이, 예수님 당신만이 유일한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라고 선포하는 이 자체가 대단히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자신의 생명을 담보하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요, 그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으셨습니다. 왜요? 예수님 당신이 확실하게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만이 인생이 죄사함 받고 사는 유일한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예수님이 예비하신 아버지 집에 거할 곳, 즉 천국에 갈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여러분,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중보자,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만나게 해주고 화해시키는 자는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인간의 죄를 씻어주는 것은 오직 예수님의 보혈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의 피밖에 없습니다. 인간의 죄를 사하고 구원하시는 자는, 구원자는 오직 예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 외에 그 어떤 인간도, 그 어떤 존재도요, 구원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수많은 이단의 교주들이 자기가 구원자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 어떤 인간도 예수님 외에 구원자는 없습니다. 그것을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서 다시 한번 그 사실을 확인시켜 줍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그러므로 천국 가려면요, 예수님을 바로 알고 바로 믿어야 합니다. 자신이 재림 예수라고 주장하며 수많은 사람들을 멸망의 수렁에 빠지게 하고 결국 회개하지 않고 죽은 이단의 여러 교주들 모두 다 지옥 갔습니다.
현재 살아있는 교주 신천지의 이만희도, 자기가 어머니 하나님이라고 주장하는 하나님의 교회 장길자도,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비 이단의 여러 교주들, 교황, 그 누구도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 누구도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중보자도 아니고 하나님의 대리자도 아닙니다. 그들도 회개하고 예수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자신의 교리들이 잘못되는 것을 인정하고 그것을 포기하고 성경으로 돌아와야 됩니다. 바른 믿음 가져야 구원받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지옥 갑니다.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도 죄사함과 구원에 대해서 어떤 역할도 어떤 힘도 쓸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냥 그는 한 여인이었을 뿐입니다. 메시아를 그냥 육신으로서 낳았던 어머니였을 뿐입니다. 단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입어가지고 처녀의 몸으로 메시아를 잉태했고 출산하는 데 쓰임 받았을 뿐, 그도 역시 예수님을 믿어야 했고 예수님을 믿고 죄사함 받아야 했던 죄인에 불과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나라에서 천주교라고 일컫는 로마 가톨릭 교회, 그들은 마리아를 신격화시켜서 섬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 이천십사 년도입니까? 그때 우리나라를 방문했던 프란치스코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세월호 희생자들과 국가적 대재난으로 인해 고통당하고 있는 자들을 성모께 의탁한다. 성모님께서 우리 중에서 고통받는 사람들, 특별히 병든 이들과 가난한 이들, 존엄한 인간에 어울리는 일자리를 갖지 못한 이들을 자비로이 굽어보시도록 간청한다. 대한민국의 해방을 기념하는 광복절을 맞아 우리는 이 고상한 나라와 그 국민을 지켜주시도록 성모 마리아께 간구하며 아시아 전역에서 이곳 대전에 모인 모든 젊은이를 성모님의 손길에 맡긴다. 아마 이 사람은 성경도 모르는 사람 같아요. 성경도 한번 제대로 안 읽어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성경 어디에도 마리아를 하나님의, 하나님의 버금가는 존재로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성경 어디에도 그가 예수님처럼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중보자라는 기록도 없습니다. 성경 어디에도 그가 죽지 않고 자기들의 교리대로 그가 죽지 않고 승천했다는 기록도 없습니다. 성경 어디에도 그가 원죄가 없는 완전한 인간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말합니다. 마리아는 원죄도 없다. 성경 어디에도 그가 기도를 들어준다는 기록도 없습니다. 그도 역시 예수님께 기도했을 뿐이 기도하는 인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천주교에서는 그런 것들을 주장하지요. 마리아를 신격화해가지고 숭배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다 보니 마리아를 아예 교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또한 조직을 더 공고하게 하기 위해서 교황 무오소를 만들었습니다. 교황이라는 말을 쓰는데요, 우리나라의 어떤 추기경, 이름은 안 밝히겠습니다만 어떤 그 추기경은요, 교황이라는 말은 잘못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교황이 아니라 교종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종교의 황제란 말이잖아요. 황제가 어디 있느냐? 종이지. 그래도 그 사람은요, 정신은 제대로 박힌 것 같아요.
교황 무오설, 교황으로 있는 동안에 모든 결정하는 바들은 하나도 틀린 것도 잘못된 것도 없다, 오류가 없다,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완전한 존재라는 거지요. 천팔백칠십 년 바티칸, 바티칸 공회에서 결정한 것으로 교황이 전 세계 로마 가톨릭교회 수장으로서 신앙과 도덕에 관련, 관련하여서 내린 정식 결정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으로 말미암아 오류가 있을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주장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것을 소급해가지고 천팔백오십사 년에 교황이 주장했던 마리아 무원죄 수태설, 마리아는 원죄다, 원죄가 없이 예수님을 잉태했다, 그렇게 하는 것이 그들의 정식 교리가 되었습니다. 또한 자신의 지위와 로마 카톨릭이란 조직에 아무도 도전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교황 무오설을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성경에도 없는 각종 교리를 만들어 가지고 선포하다 보니까요, 성경에도 없는 이상한 종교를 만들었고 이상한 괴물이 탄생을 한 것입니다. 교황 역시도 똑같은 죄인이기 때문에 그의 판단과 결정에 오류가 많습니다. 그도 역시 죄인입니다. 그도 역시 죄짓습니다. 교황도 역시 성경을 왜곡해서 가르치는 그들의 교리에서 떠나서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중보자요 구원자임을 믿어야 죄 용서받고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설교가 화요일 날 다섯 시 반이 되면은 극동방송을 통해서 전남 동부 지역에 방송으로 나갑니다. 일부 예배에 참석했던 극동방송 직원 집사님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이 내용 편집하지 마세요. 모든 사람 다 듣도록 하세요. 천주교인들도 듣고 신천지 이만희 그 섬기는 그 사람들도 듣고 하나님에게 장길자를 섬기는 그 사람들도 다 들을 수 있도록. 혹시 혹시라도 곤란을 겪, 겪을까 봐서 혹시 편집할 수 있어서 제가 부탁을 했습니다. 이 내용이 그대로 나가니까 아마 편집하는 분이 아마 편집을 못할 겁니다. 그 사람이 와서요, 시복식이라는 걸 했습니다. 복자를 선정했습니다. 복자. 여기 우리나, 우리 교회 복자 있습니까? 복, 복인, 복인, 복 있는 사람. 성자가 되기 전에 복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복자로 선정해가지고 시복식이라는 것을 했지요. 그래서 그 다음 단계 다음에 성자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한다고 복인이 되는 게 아닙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묵상하여 주, 아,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죄 사함 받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 바로 여러분들이 바로 복인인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바로 복덩어리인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들이 정한다고 복인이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교황이라는 사람이 성경도 안 읽어본 것 같아요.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시편 백이십팔 편 말씀입니다. 시편 백십이 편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정직한 자의 후대가 복이 있으리로다. 복인은 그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왜 사이비 종교와 이단이 만들어집니까? 모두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시켜가지고 거짓으로 인간을 속이고 죄를 짓게 만들었던 사탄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로마 카톨릭 천주교는 기독교가 아닙니다. 그들도 우리의 전도의 대상입니다. 그들도 잘못된 교리에 빠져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요, 천주교를 이단으로, 이단으로 규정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것도 맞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아예 다른 종교로 취급합니다. 그저 그냥 다른 종교일 뿐입니다. 단언컨대 그러므로 거기엔 구원 없습니다. 그러므로 세상을 떠들썩하게 하는 그들의 거대한 행사, 성스럽게 보이는 그들의 치장들에 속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사람들 속의 평화와 세상의 평화가 교황의 말 한마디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니까요. 진정한 평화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교황 프란치스코의 겸, 겸, 겸손과 검소한 생활은 인정하고 우리도 본받아야 하지만, 그러나 그것 가지고 천국 갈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이 그런 이야기 합니다. 세계에서 제일 좋은 집에 살면서 우리나라에 와서 소형차 소울 한번 탔다고 그게 검소한 거냐? 사람들의 눈에 좋게 보이는 그도 역시 회개하고 성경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바로 알고 바로 믿어야 합니다. 그래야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은 영적으로 대단히 혼란스러운 시대입니다. 대단히 위험한 시대, 위기의 시대입니다. 하나님을 부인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시대입니다. 수많은 사이비 종교들과 이단들이 생겨나서 미혹하는 대단히 위험한 시대입니다. 종교 일치운동, 모든 종교는 똑같다. 그 종교 일치운동, 그럴듯한 논리를 내세워가지고 유일한 진리인 성경을 왜곡하고 예수님이 유일한 구원자임을 부정하고 온갖 우상과 미신과 기독교를 뒤섞어가지고 종교 혼합주의를 조장하는 혼탁한 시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무엇이 진리인지를 분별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혼돈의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이러한 시대에 흔들리거나 미혹되지 마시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선포하시고 말씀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위에 굳게 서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믿는 자들을 위해서 예비하신 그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영원한 처소, 그 거처에 들어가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